전국적으로 코로나십구 확산이 계속되면서 올해도 충남 지역의 봄축제가 대부분 취소될 전망입니다. 서산 해미벚꽃축제와 홍성 역사인물축제 등이 줄줄이 취소됐는데요.
네, 기대했던 관광업계와 소상공인들도 안전을 위해 어쩔 수 없는 결정이란 걸 알면서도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선영 기자입니다.
하천을 따라 분홍빛 벚나무가 늘어선 이곳은 서산에 있는 해미천입니다. 해마다 사월 중순이면 육백여 그루의 나무가 꽃망울을 터뜨려 그림 같은 풍경이 펼쳐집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주민들이 축제를 만들면서 벚꽃 명소로 더 유명세를 탔지만 올해 코로나십구 여파로 축제를 열지 못하게 됐습니다. 삼 년 연속 축제가 취소되자 식당과 카페 등 주변 상권도 타격이 큽니다. 해미읍성과 해미국제성지 등 관광지와 연계해 축제 기간에만 이십만 명 이상 다녀갔는데 코로나 사태 이후로는 방문객 수가 절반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골목 식당을 연계하면서 굉장히 활성화됐다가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지고 지금 이게 굉장히 지금 침체가 되고 있어요. 어, 축제는 못하더라도 이제 여러분들이 드라이브 스루죠. 예, 뚜굴 방향으로 해서 삼 킬로미터 정도 차량을 이동해 보실 수 있고요. 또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키면서 이 미터 간격이죠. 이렇게 볼 수 있게끔 저희들이 추진하고 있고요.
오월 예정됐던 홍성 역사인물 축제도 전격 취소됐습니다. 만해 한용운과 백야 김좌진 등 홍성 출신의 역사인물 여섯 명을 주제로 놀이와 교육이 어우러진 지역 대표 축제입니다. 홍성군은 지난해엔 온라인과 오프라인 병행으로 축소 개최했지만 올해는 두 형식 모두 열지 않기로 했습니다. 온라인 판촉전을 열 수 있는 농특산물 축제와 달리 역사인물 축제는 현장 체험 프로그램 중심이다 보니 효과가 떨어질 것이라는 판단에서입니다.
역사, 문화 축제들은 아무래도 축제의 주제를 좀 부각시키고 어, 알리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축제는 취소가 되었지만 지금 이제 홍성의 이제 홍주읍성에서 홍주읍성 활성화 관련된 사업들 좀 기획 단계에 있고요. 이 사업은 어, 상반기에는 코로나 때문에 좀 진행이 어렵더라도 하반기에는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삼백 명 이상 모이는 지역 축제의 경우 취소하거나 비대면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각 지자체에 권고하고 있습니다. 천안 북면 위례벚꽃축제와 아산 성웅 이순신 축제, 금산 비단고을 산꽃축제 등도 줄줄이 취소된 가운데 올해도 충남 봄축제들이 차질을 빚을 전망입니다. 헬로TV 뉴스 정선영입니다.